언노운 지니어스 Final 일 회전 메인매치는 편성전쟁입니다. 편성전쟁은 한정된 예산 내에서 본인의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방송사 편성에 입찰하여 시청률을 획득하는 게임입니다. 편성전쟁은 총 삼 라운드로 진행하며 각 플레이어는 이십억 원의 자금과 아이템 구입이 가능한 코인 네 개, 편성 입찰 참가지 열두 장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한 라운드는 전반부 십오 분과 후반부 십오 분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먼저 전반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반부에는 본인의 티비 프로그램을 제작하거나 아이템을 구입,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비 프로그램은 천만 원 단위로 개수 제한 없이 제작 가능하며 높은 단가의 프로그램일수록 후반부에 진행될 편성 낙찰 시 높은 시청률을 획득합니다. 제작 시 천만 원당 낙찰된 시간대 시청률의 영 점 일 배를 획득합니다. 예를 들어 삼억 원 단가의 프로그램은 시청률의 삼 점 영 배를 획득하므로 시청률 이 점 사 퍼센트 시간대 편성에 낙찰된다면 시청률 칠 점 이 퍼센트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한번 낙찰된 프로그램은 다시 입찰이 불가능하며 낙찰되지 않은 프로그램은 이후 라운드에도 입찰 가능합니다. 다음은 라운드 후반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후반부는 실시간 경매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라운드마다 지상파 방송사 중 한 채널의 아홉 시에서 이십삼 시까지의 시간대별 시청률이 공개되며 한 시간대의 입찰 가능 시간은 일 분입니다. 후반부가 시작되면 아홉 시 시간대부터 일 분 카운트가 시작됩니다. 해당 시간대 입찰을 원하는 경우 각 플레이어는 입찰 참가서에 본인의 프로그램 이름, 입찰 가격을 기입한 뒤 시간대 입찰이 종료되기 전 제출합니다. 시간대 입찰 시간이 종료되면 바로 다음 시간대 입찰을 진행합니다. 입찰 결과는 새로운 시간대 입찰이 시작될 때 세 시간 전 시간대에 낙찰된 플레이어 이름만 공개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십오 분 동안 열다섯 개 시간대에 입찰을 진행합니다. 시간대 입찰이 종료된 후 모든 시간대 입찰 결과를 공개한 뒤 라운드를 종료합니다. 만약 한 플레이어가 세 라운드 동안 같은 시간대에 모두 아이템 방해 없이 정상적으로 낙찰받았다면 해당 플레이어가 해당 시간대에 획득한 시청률 합의 절반을 추가 획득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삼 라운드를 진행하여 획득 시청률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우승자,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탈락 후보가 됩니다. 단독 우승인 경우 생명의 징표 두 개를 드리며 탈락 후보는 생명의 징표가 없는 플레이어 한 명을 지목하여 데스매치에 진출합니다. 편성 전쟁에 사용하는 아이템은 총 여덟 가지가 있으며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강제 편성, 이 점 영 미만의 시청률을 가진 시간대 하나를 지정해 무료로 낙찰받습니다. 단, 두 플레이어 이상 같은 시간대에 강제 편성을 사용한 경우 효과는 발동되지 않습니다. 편성보험, 지정된 시간대에 입찰하여 낙찰되지 않은 경우 입찰한 금액만큼 추가로 돌려받습니다. 단, 낙찰되면 입찰한 금액의 두 배를 사용합니다.
제작사 우대. 지정한 시간대 입찰에 성공할 경우 입찰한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습니다. 긴급속보. 시간대 하나를 지정하여 티비 프로그램을 송출하지 못하게 합니다. 어떤 플레이어가 해당 시간에 낙찰을 받았다면 시청률을 획득하지 못하고 낙찰 금액도 사라집니다. 월드컵. 시간대 하나를 지정하여 시청률을 두 배로 만듭니다. 콘텐츠 지원. 일억 원 단가의 티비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작합니다. 속보 취소. 시간대 하나를 선택해 마이너스 한 시간부터 플러스 한 시간 사이에 긴급 속보가 사용되었다면 모두 취소시킵니다. 선착순 입찰. 시간대 하나를 선택하여 해당 시간대에 선착순 두 명까지만 입찰을 받도록 합니다. 편성전쟁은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자유롭게 행동해 주십시오.